내리사랑. 마루에 누우면 비가 내리고 겨울 물소리 내리고 사랑이 내린다. 너와 나를 살게 하는 사랑은 내리는 것이다. 그러나 진실한 사랑은, 거래처럼 주고받지 않는 사랑은 단지 내리는 것이다. 바람은 불어오지만 사랑은 내려온다. 물소리가 말한다. 내리기 위해선 먼저 너 자신이 가벼워져 떠올라야 하지 않겠는가. 씻고 씻으며 내리던 물이 말라 없어진 듯 하다가 구름이 되듯 하여 돌아보니 누구의 가슴에서 솟고 누구의 손길에서 드리웠을지라도 참다운 사랑은 우리를 낫게 하고 끌어올리고 새록새록 살게 하는 자비의 감로라 불러도 좋았다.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랑함으로써 그대 스스로 공기보다 무게를 줄여 저 창공처럼 높아져야 한다. 사랑은 사랑하는 자를 데리고 떠올라 하늘답게 높아지는 것이므로 아무리 어린 아이여도 더없이 비천한 차림이어도 사랑을 품은 사람의 작은 가슴 숭고하였다. 눈물겨웠다. 그러니 너 천민이여, 고개를 지려거든 먼저 사랑하라. 왕자 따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절대의 고도에서 고결하게 쏟아져 내리기 위해 한때 뜻없는 군것질이 아니라 그지없이 자비로운 물같은 순환이기 위해, 그저 내려 부서지는 사랑의 장대비이기 위해.